요즘 가장 핫한 씨몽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또 씨몽키를 만드는 것은 아니고 씨몽키를 키울 수 있는 조명 LED, 조명이 들어가 있는 수조를 만들 거고요. 그 수조 안에 씨몽키 알을 넣어서 부화를 시킨 뒤에 우리가 씨몽키가 어떻게 크고 어떻게 자라는지 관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을 먼저 봐야 되는데, 준비물은 자, 이런 나무판 있죠. 이 나무판이 있는데 나무판에서 우리가 나무를 뜯어서 어항을 만들게 될 거고요. 또 하나는 수조. 수조는 자, 이런 전구 모양의 플라스틱 구를 이용해서 이 안에 물을 넣고 씨몽키를 키우게 될 겁니다. 그리고 어떤 게 있냐면, 자, 이런 게 있어요. 자, 요 줄 LED. 씨몽키는 바다새우라고 하는 동물인데, 얘들 특성이 빛을 매우 좋아합니다. 그래서 한 번씩 빛을 넣어주면 아이들 스트레스도 좀 풀게 해줄 거고 또 자라는데 도움도 주겠죠. 자, 요 LED 줄을 보시면 여기 위에 스위치가 있고요. 처음에 여러분들이 받게 되시면 요런 방전팩이 들어있는데, 얘는 이 안에 들어있는 전지가 방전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요런 팩을 필름을 하나 끼워놨어요. 그래서 얘를 빼시고 스위치를 누르시면, 자, 반짝반짝거리죠. 이 스위치는 누를 때마다 모드가 바뀌어서 반짝반짝거리고 한 번 더 누르면 그 속도가 줄고요. 한 번 더 누르면 자, 계속 점등되게 되겠죠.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완전히 오프, 전원이 나가게 됩니다. 자, 요런 줄 LED가 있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씨몽키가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보여드리면, 현재 받으시면은 1번, 2번 팩이 있고 3번 팩이 있습니다. 1번, 2번 팩은 이 안에 자, 물을 정화시켜주는 그런 소금 염분 성분의 그런 화학 물질이 들어있고요. 또 하나는 이 안에 밀가루로 감싸져 있는 씨몽키 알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한 번에 넣을 수 있는 팩이 있고요. 이 팩을 넣고 씨몽키가 부화했다 그러면 부화한 뒤에 약 4일에서 5일 정도 뒤에 여러분들이 요 씨몽키 먹이를 주시게 되는데, 이 먹이는 보시면은 뭐 얼마 안 될 것 같아서 뭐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이거 먹이 다 주고 나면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하실 텐데, 그럴 필요 없이 얘 같은 경우는 동봉되어 있는 요런 스푼, 자, 보시면 여기 두 개 무슨 계량 스푼도 아니고 이렇게 두 가지 홈이 있죠. 이 작은 홈 여기에만 주시면 5일에 한 번씩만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씨몽키, 우리 이 바다새우들은 청소부라고 하는 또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물이 뿌옇거나 그 안에 물이끼가 보인다 그러면 굳이 먹이를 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씨몽키는 그런 물이끼나 이런 이물질을 먹고 있기 때문에 그때는 이 먹이 대신 자연적으로 생긴 자연식을 먹을 수 있게 도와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자, 요런 일회용 스포이드가 있는데 이 스포이드는 씨몽키가 물에 산다 그래서 숨을 안 쉬면 안 되겠죠. 그래서 물 속에 자, 공기방울을 주입해서 산소를 공급해주는 흔히 저희는 이거 펌프라고 하는데 그냥 보시면 그냥 일회용 스포이드입니다. 스포이드. 자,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자, 들어가 있는 게 이런 풀이 들어있는데 이 풀은 목공용 풀입니다. 그래서 이게 없는 분들은 집에 우리 그 문구점이나 아니면 학교나 학원에 많이 있죠. 그런 목공용 풀을 이용해서 쓰시면 되고요. 저희가 처음 그 설계를 할 때 가급적이면은 우리 만드시는 분들이 풀이나 본드를 안 쓰고 만들도록 저희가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보시는 이 나무가 국산입니다. 국산인데도 실제 두께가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만드시다가 뻑뻑하다라고 느끼실 텐데 그것은 이 나무를 만드는 공장에서 조금 실수가 있었나 보다 이렇게 너그러운 마음으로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뜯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뜯을 때 간혹 아이들이 얘를 그냥 막 힘을 줘서 하는데 그럴 경우에는 이 MDF 소재 자체가 부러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손을 잡고 지그시 눌러주면서 하나씩 걸쳐져 있는 것을 톡톡 떼시면 누구나 손쉽게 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훈련된 조교의 손을 보시면 금방금방 뜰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간혹 이제 저희도 이제 그 수업을 하다 보면 아이들이 물어봅니다. 이런 끄트머리에 나와 있는 거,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요? 하는데 어떻게 해요? 하는 순간 저희는 대답을 하죠. 버리세요 라고 합니다. 자, 필요 없는 것들이에요. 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뜯겠습니다. 저는 제가 직접 개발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알고 뜯는 거고요. 실제 우리 이것을 처음 만드는 우리 어린이나 학생들은 뜯지 마시고 설명서를 보시면서 거기에 맞는 모양을 하나씩 하나씩 뜯어서 사용하시면 좀 더 손쉽게 조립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뜯었으면 자, 여기 안에도 안 뜯었네요. 얘도 뜯어주시고, 자, 요런 같은 모양의 이런 부품이 총 3, 4개가 나오죠. 4개가 나옵니다. 자, 요 4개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어항을 잡아주는 기둥인데, 이런 같은 모양 기둥이 또 4개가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쓸 것은 3개입니다. 3개고, 요 하나는 간혹 요거 하다가 얘가 부러져서 조립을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하나는 여분으로 저희가 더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일단 옆에 빼주시고요. 나머지 3개만 이용하겠습니다. 자, 순서는 간단합니다. 설명서 보시면 같은 모양의 4개를 포개서 포갠 뒤에 얘를 끼워라 라고 되어 있는데, 예, 그냥 끼우시면 됩니다. 뭐 어려운 거 없죠. 자, 이렇게 끼우시면 되는데, 요 끼우시다가 만약에 뭐 잘 안 들어간다 그러면 얘를 좌우로 조금 조금씩 흔드시고요. 그래도 이상하다 그러면 뒷면을 보시면서 이쪽에 구멍이 이렇게 틀어져 있나, 잘 맞았나 보시면서 얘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같은 모양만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넣어주시고 다 넣어줬습니다. 자, 여기까지 완성됐죠. 그 뒤에 이제 바닥판, 자, 얘를 할 텐데, 중요한 것은 바닥판을 하시기 전에 처음에 제가 그 LED 보여드렸죠. 자, 요 LED 얘를 먼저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줄이 아마 받으시면은 얘가 이렇게 막 꽈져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인내심을 가지시고 하나씩 하나씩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로 이제 어린이들이 많이 보는 영상이다 보니까 좀 더 웃긴, 좀 재밌는 얘기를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넣습니다. 넣고, 자, 이 부분 있죠, 줄 끝에 부분, 자, 건전지 스위치 부분을 이 안에 이렇게 통과시켜서, 자, 이 부분, 자, 건전지가 살짝 보이실 거예요. 얘가 위로 가도록 해서 요 사이에 살짝 걸쳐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동그란 거 위에 보시면 위에 툭 튀어나와 있죠. 얘가 건전지 받침대예요. 그래서 요 모양에 맞춰서 얘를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나중에 무거운 물을 부은 어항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자, 풀이나 아니면 본드는 어린이들 쓰면 안 되겠죠. 어른들은 본드 쓰셔도 되고, 저도 샘플 만들 때 본드를 쓰긴 하는데, 자, 이런 풀 있으신 분들은 이런 풀 아니면 목공용 하얀색 풀 있죠. 자, 그 풀을 이용해서 요 테두리를 이렇게 풀을 발라줍니다. 자, 발라주고 난 뒤에 지금부터 이제 얘를 끼우시는데, 빨리 하겠다고 무작정 막 들이밀면은 얘가 조립이 안 되니까 천천히 인내심을 역시 가져야 됩니다. 하나씩 하나씩 구멍을 맞춰서 얘를 끼워 주시면 되겠습니다. 왜 이렇게 안 되냐?
근데 때는 밑을 보고 된다. 자, 맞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처음 설계할 때 위에 4개 끼운 것은 홈을 좀 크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쉽게 넣을 수 있게 해놨고, 밑에는 약간 좀 뻑뻑하게 들어가게 해놨습니다. 그래야 조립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 할 때는 자, 요쪽, 요 아래쪽을 잡고 눌러주시면 뚜두둑 소리 들리죠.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맞물리게 되는 겁니다. 굳이 풀은 필요가 없는데 그냥 혹시나 또 떨어지면은 또 우리 순수한 아이들 또 눈물에 눈물 떨어질까봐 제가 풀을 바르자고 했는데, 풀 바르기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만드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으면, 자, 요 LED 줄, 자, 치렁치렁하죠. 요즘 뭐 낚시줄도 아니고. 자, 얘를 요 가운데 홈에 넣어 주셔야 되는데, 그냥 막 넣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 사람도 좀 말려주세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좀 쉽게 하는 것은 손으로 이렇게 빙글빙글 빙글빙글 감아주시고, 자, 감았죠. 감아서 이 안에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여기까지가 설명서에 나오는 1단계예요. 자, 1단계인데 말이 1단계지 뭐 어항 만드는 것은 이 정도면 80% 끝나겠죠. 자, 어항을 만들었으면, 자, 이 안에 이제 수조를 넣을 텐데, 자, 수조. 수조는 저희가 그 아이들한테 교육을 하다 보니까 밀어 넣으라고 되어 있는데, 가정에서 하시는 분들은 물을, 저희가 밑이 둥그렇기 때문에 굴러갑니다. 물을 넣고 넣는다는 가정을 할게요. 넣고 하다가 놓쳤어요. 삐끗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어떤 참사가 벌어지겠죠. 자, 그래서 저희는 얘를 먼저 밀어 넣고 그 다음 이 안에 물을 넣는 것을 권장합니다. 권장사항이지 의무사항은 아니에요. 자, 그래서 넣으실 때도, 자, 3개 중에 2개를 손을 잡고, 자, 요 수조를 밀어 넣으시면 되는데, 이때 너무 많이 당기면 요 나무가 부러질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많이 부러졌다 그러면 여분에 하나 더 있죠. 얘를 쓰시면 되는데, 그러지 마시고 그냥 살살 자연과 내 손의 힘에 모든 걸 맡기고 밀어 두시면 쏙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넣으시면 일단 수조는 모두 완성이 끝난 겁니다. 자, 여기에 이 다음 단계는 물을 이제 넣으셔야 되는데, 물 넣는 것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물은 넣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종이컵 2개 물을 담았어요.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한쪽은 뜨거운 물이고 한쪽은 차가운 물입니다. 자, 어떤 걸 넣으면 될까요?
뜨거운 물을 넣으면은 알이 익겠죠. 예, 그렇죠. 그러면 새우탕이 되는 거고, 차가운 물을 넣게 되면 멀진 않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차가운 물을 넣게 되면 저희가 그 설명서에 보시면은 알을 넣은 지 4일, 2일, 빠르면 2일 이렇게 되면은 태어난다고 했는데, 차가운 물을 넣게 되면 얘들이 태어나는 게 일주일에서 열흘 뒤에 태어납니다. 근데 우리 하시는 분들은 좀 빨리 태어난 걸 보고 싶으시죠? 그럴 때는 두 물을 섞어 넣으시면, 즉 미지근한 물을 넣으시면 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는 씨몽키를 잘 키워보겠다라고 해서 정수기 물을 쓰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는데, 정수기 물에는 모든 미네랄 성분이나 중요한 성분들을 다 걸러내기 때문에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 중요한 얘기는 아니고요. 화원에서 들은 얘기인데, 식물에 물을 줄 때도 정수기 물은 주지 마시고 수돗물을 주라 그러더라고요. 물론 제일 좋은 것은 빗물이고요. 근데 우리는 빗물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자, 보시면 수돗물을 대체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돗물, 자, 떠왔어요. 자, 똑같은 물인 것 같은데 수돗물입니다. 자, 넣을 때는, 자, 종이컵을 제가 쓰는 이유는 저는 이렇게 앞줄 구부리면 깔때기 모양처럼 만들어지죠. 그래서 저는 이런 거 할 때 가급적이면 종이컵을 많이 씁니다. 일회용 쓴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대신 제가 커피를 안 먹기 때문에 이 정도는 괜찮아요. 자, 넣습니다. 자, 물을 어디까지 넣을까요? 종이컵 하나 정도 넣으면 조금 모자르죠. 자, 한 번 더 넣습니다. 자, 물은 요 정도 넣으시면 되는데, 여기서 나는 좀 더 많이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 넣으셔도 돼요. 대신 너무 많이 넣으면 나중에 이것을 가져가거나 이동할 때 물이 넘쳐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요 정도만 높이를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 주셨으면, 자, 그 다음 이제 씨몽키 우리 팩에 1번, 2번 써 있죠. 뒤에 보시면 뭐라고 써 있습니다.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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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있는데, 여기 써 있네요. 미지근한 수돗물을 넣는다 라고 되어 있죠. 자, 넣고 그 다음 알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씨몽키 바다죠. 그래서 이 안에는 물을 정화시켜주는, 깨끗하게 해주는, 또 소독약이나 이런 것도 없애주는 성분도 있고요. 또 하나는 염분을 올려줘서 바닷물처럼 짭짤한 물로 만들어주는, 자, 하얀색 보이세요? 떨어지는 거? 자, 얘가 물 정화시켜주는 거고요. 자, 초록색이 목 떨어집니다. 이 안에 씨몽키 알이 들어있어요. 자, 자, 넣었어요. 자, 넣었으면 우리가 그 정화제가 들어갔기 때문에 얘를 잘 저어서 녹여줘야 되는데, 자, 일단 제가 그냥 스포이드로 하겠습니다. 넣어서 휘휘 저어줍니다. 저어줘서 하얀색 가루가 잘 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저어주시면 되고요. 뭐 얘 다 녹을 때까지 저어라 그러는데 이거 젓다가는 한 시간 내내 이것만 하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 정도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다 저었어요. 마지막! 자, 이제 뚜껑을 덮습니다. 덮을 때 보시면은 여기 구멍이 파져 있죠. 이 구멍이 파진 부분은 씨몽키가 태어난 뒤에 밥을 줄 때 이 구멍으로 이렇게 넣어서 밥을 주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뚜껑을 닫고 닫습니다. 자, 잘 안 닫히네요. 네. 자, 닫았고요. 그 뒤에 마지막 고정링 두 개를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고정링 두 개입니다. 두 개. 두 개를 이제 끼우는데, 자, 뭐 얘도 풀을 붙이면 튼튼하게 되겠죠. 그래서 만약 풀을 붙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풀 붙이는 위치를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위치는 여기입니다. 요 끝에. 자, 보이세요? 바로 이 부분이죠. 자, 설명서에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을 겁니다. 아마. 자, 이렇게 살짝 한 번씩만 발라주시고요. 뒤에 자, 링을 끼우면 되겠습니다. 자, 링을 끼웠죠. 자, 그리고 하나 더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두둑 우두둑 소리가 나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자, 여기 보시면 씨몽키가 완성이 됐고요. 앞으로 요 제품 역시 제가 샘플 만들었지만, 자, 앞으로 요 제품도 약 3일에서 5일 정도 되면 이 안에 태어나게 되는데, 저희가 집에서 제가 저희 아이들하고 테스트를 하기 위해 만들어 봤는데, 한 가정에서는 좀 따뜻하기 때문에 한 2, 3일 정도 지나니까 태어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처음에 태어났을 때 본 것은 물론 다 세지는 못했습니다. 하도 돌아다녀서 한 150마리 정도 되는 것 예상을 하는데, 그 150마리가 한 달 정도 지나니까 다리도 보이고 꼬리도 보이고, 요즘에는 새끼도 낳는 것 같아요. 무슨 알을 매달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씨몽키를 키워보시면서 관찰일지도 써보고, 그리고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커가는지, 이런 생명의 귀한 생명의 귀함도 느끼시면서 또 다른 애완동물 키우기를 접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밤에 불 껐을 때, 자, 여러분 끝나면 안 되겠죠. 밤에 불을 껐을 때 얘가 조명이 되는데 그 조명되는 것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불을 끈다고 가정을 하고요. 자, 불 켜면은 보이신가요? 자, 반짝반짝하죠? 탁 켜면 또 반짝하고. 자, 요런 밤에는 요런 조명등 역할도 하는 요런 씨몽키 조명 수족관 만들기였습니다.